안녕하세요. 산약초이야기 백산입니다. 예, 오늘 또 오전 산행 중 기분 좋게 스타트를 해봤는데, 예, 오늘은 첫 손님으로 맞아주는 게 독활을 만났어요. 독활. 예, 독활입니다. 독활. 자, 보세요. 자, 요거는 묵은 싹대. 예, 요거는 작년에 자생했던 묵은 싹대죠. 그리고 보면은 요거는 지금 올해 나온 싹대. 예, 땅두릅이라고 불러요. 땅두릅. 땅에서 솟아나는 두릅입니다. 이게 땅에서 솟아나는 두릅인데, 요렇게 5월달이 되면 이렇게 커요. 예, 쭉쭉 올라왔죠. 자, 보세요. 독활이 뭐냐고 물어보시는데, 예, 땅에서 나오는 두릅이에요. 두릅. 싹대를 요거를 나물로 먹는 겁니다. 나물로. 독활은 근육통, 관절염, 요통, 무릎, 하지 통증에 조습작용이 있고 피부 가려움, 외발, 발열, 두통 등의 효과가 있습니다. 약리작용으로는 진정, 최면, 진통, 항염증, 혈압 강하 등의 효과가 있고, 이명으로는 강청, 강활, 독요초, 장생초라고도 불립니다. 줄기가 곱게 위로 뻗어서 바람에 흔들리지도 않는다 하여 독활이라고 불렸으며, 바람이 없을 때는 요 녀석들이 혼자 움직여요. 혼자 홀로 움직인다 그래가지고 독요초라고 불리죠. 독요초. 강활이라고도 불리는데, 예, 우리나라 중국의 유사한 어수리랑도 비슷하기도 해요. 예, 잘 보세요. 여기 독활입니다. 독활. 독활. 자, 요거를 뿌리를 캐가지고 술을 담그면은 아주 좋은 약성을 볼 수가 있는데, 오늘은 패스하고 다음에 가을철에 채심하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공부하는 내용이니까 여기까지만 공부하시고, 더 자세한 내용은, 효능은 네이버에다 독활을 효능이랑 한번 쳐보세요. 똑똑한 네이버에 자세히 가르쳐 줄 겁니다. 감사합니다. 산약초이야기 백산이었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